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사무엘상 28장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제 다윗은 블레셋 가드왕 아기스에게 가서 위장망명을 하였지요. 그로 인해서 사울은 더 이상 다윗을 추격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는 이제 다윗과 사울 이 두 사람에게 매우 어려운 일이 찾아왔음을 말씀하고 있어요. 자, 1절입니다. 1절 함께 봅니다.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한지라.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밝히 알라. 너와 네 사람들이 나와 함께 나가서 군대에 참가할 것이니라. 자, 블레셋 사람들과 이스라엘이 싸울 준비를 합니다. 전쟁을 준비하는 거예요. 아기스도 자신의 군대를 이끌고 참전하게 됩니다. 그 당시 블레셋은 한 나라 한 왕이 아니라 한 나라 안에 여러 왕이 있습니다. 작은 성주처럼 그런 왕들이 모여서 블레셋이라는 큰 나라를 이루었던 거죠. 그러니 이제 연합군처럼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공격하러 준비하러 갈 때 다윗, 너와 너에 따르는 부하들도 나와 함께 해야 해 라고 아기스 왕이 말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블레셋 군대에 함께 참여하게 되면 이스라엘과 싸워야 되잖아요. 장차 왕이 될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죽여야 돼요. 매우 꼬이게 된 거죠. 자기가 머리를 써서 강대국인 블레셋에 망명을 하기는 했습니다. 더 이상 사울이 쫓지는 않게 되었어요. 그의 계산이 맞았어요. 하지만 이제 더 큰 문제가 된 거죠. 자, 2절입니다. 2절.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그러면 당신의 종이 행할 바를 아시리이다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그러면 내가 너를 영원히 내 머리 지키는 자를 삼으리라 하니라. 당신의 종입니다. 제가 당신의 종이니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윗이 말해요. 그러자 아기스 왕이 너를 영원히 내 머리 지키는 자, 종신 호위대장으로, 왕이 죽을 때까지 너는 나의 호위대장이다. 그러니 이 왕의 곁에서요, 목숨 걸고 이 아기스를 지켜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사람들과 전쟁할 때 이스라엘 사람들을 안 죽일 수가 없는 거예요. 굉장히 큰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자, 감사하게도 29장에서 하나님께서 선한 방법으로 다윗을 건져주시지요. 이것은 내일 묵상할 거니까 내일 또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한계, 우리의 생각에는요, 이처럼 한계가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하면 잘 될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나에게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나에게 좋은 일만 있겠지. 평안할 거야. 위험에서 벗어나게 될 거야. 아니요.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고난스러운 듯해 보이지만 그 길이 가장 선한 길이고요, 가장 행복한 길이지요. 유다 땅에서 어떻게 해서든 다윗은 버텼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사울을 누르시고 다윗을 왕 되게 하실 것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분명히 다윗은 왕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과정이 너무나 힘드니까, 지쳤으니까, 가족들이 어려워하니까 이제 블레셋으로 망명을 갔었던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를 살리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우리를 살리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하나님 안에 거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야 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시는 우리 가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사울의 위기를 좀 살펴볼게요. 4절과 5절입니다. 4절 5절 같이 봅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이 모여 수넴에 이르러 진침해 사울이 온 이스라엘을 모아 길보아에 진쳤더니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에 크게 떨린지라. 블레셋 사람들은 수넴에 진쳤고 이스라엘은 길보아에 진을 쳤습니다. 서로 대치 상태예요. 그런데 수많은 블레셋 군사들을 보자 이 사울이 크게 떱니다. 두려워서 크게 떨어요. 마치 예전에 한 10여 년 전에 골리앗을 만났을 때 그 두려움, 그 떨림이 임했던 거죠. 너무나 두려우니까 하나님을 그때 찾습니다. 근데 하나님이요, 마음을 닫으셨어요. 하나님께서 꿈이나 우림, 선지자로도 말씀해 주시지 않습니다. 그러자 사울이요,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해요. 자, 7절입니다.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하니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나를 위하여 찾으라.
사울 왕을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찾으라. 말이 안 되는 거죠. 나를 위하여, 내가 지금 살아야겠다. 원래 이 신접한 여인들을 다 이렇게 쫓아내고 없앴어요. 사무엘이 아마 마지막에 죽을 때 유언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 정신이 바짝 좀 잠깐 차렸었는지 사울이 그들을 다 내쫓았어요. 그래놓고선 지금 다시 찾는 거예요. 자기가 어려우니까. 굉장히 자기중심적이에요. 자기중심적. 8절입니다. 8절. 사울이 다른 옷을 입어 변장하고, 왜 변장했겠어요? 탄로나니까. 8절이에요. 두 사람과 함께 갈새 그들이 밤에 갑니다. 낮에 안 가고. 자기 신분이 노출되니까. 그 여인에게 이르러서는 사울이 이르되 청하노니 나를 위하여, 여기서 또 나를 위하여 신접한 술법으로 내가 네게 말하는 사람을 불러 올리라 하니. 변장했죠. 밤에 갔죠. 그리고 그 목적이 나를 위하여, 사울 왕을 위하여. 이기적인 사람이에요. 자기밖에 몰라요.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 만나시면 힘듭니다. 우리 신랑이 그래요 뭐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laughs> 그렇게 살아오신 것이 참 훌륭하십니다. <laughs> 예, 나 하울링 납니다, 목사님. 좀 조치를 취해주세요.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지금 나를 위하여예요. 여러분, 이것은요, 결코 선하지 않지요. 결코 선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러한 여인들 찾아다니는 것을 막으셨거든요. 금지하셨습니다. 10절이에요. 10절. 사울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이 정신이 없는 사람이에요. 지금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이 일로는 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지금 하나님의 이름을 두 번이나 팝니다. 자기를 위해서. 그러니까 자기를 포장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팔고 하나님을 이용해서 너가 벌을 당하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하는 거죠. 지금 이 사울왕이요, 정신이 없어요. 냉탕 온탕 막 왔다 갔다 정신이 없어요. 지금 자기가 하는 일이 무슨 일인지도 모르고 지금 무당에게 찾아가서 무당, 야, 점 좀 봐. 안 돼요. 저 점 보면 안 돼요. 보라니까 하나님이 너 괜찮아, 괜찮다고 하셔. <laughs> 지금 왕은 하라고 하고 이 무당은 안 하겠다고 하고, 이게 지금 거꾸로 됐죠. 무당은 하겠다고 하고 왕은 하지 말라고 해야죠. 반대가 된 거예요. 왜 이게 가능하냐면 내가 왕이니까 나는 마음대로 할 수 있어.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서라도 마음대로 할 수 있어 라는 말도 안 되는 착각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착각하며 살아갈 수 있어요. 내가 하는 것은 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야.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가 기뻐하는 걸 원하시죠? 맞죠? 내가 기쁘면 하나님이 기쁠까요? 거기에는 맞을 것도 같지만 틀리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내가 기뻐요. 이건 100% 맞아요. 근데 내가 기쁘면 하나님이 기뻐. 제가 마약을 했어요. 막 너무 좋아. 그럼 하나님 기뻐해요? 그냥 제 목을 팍 치겠죠. 응? 제가 술 먹고 막 길거리 내가 광양제일교회 목사야 막 이러면서 <laughs> 내가 누군지 알아? 막 이러고 다니면 <laughs> 어? 난 너무 좋아. 예? 하나님 팍 치겠죠. 그런 거예요. 나를 위하여서 제 멋대로 내 기쁨을 위해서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지 않을 수 있어요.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돼요. 지금 사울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정신이 없잖아요. 우리도 이 복잡한 세상에서요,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런 시대에 오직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이끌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신접한 여인이 사울을 알아봤어요. 그런데 왕이 명령하니 어떻게 안 할 수가 없지요. 자, 13절 14절입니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무엇을 보았느냐 하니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되 내가 영이 땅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그의 모양이 어떠하냐 하니 그가 이르되 한 노인이 올라오는데 그가 겉옷을 입었나이다 하더라. 사울이 그가 사무엘인 줄 알고 그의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니라. 여러분, 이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야, 이 여인 용하네. 이 신접한 여인 대단하네. 저 사무엘을 끌어올려, 막 죽은 사무엘을, 천국에 간 사무엘을 끌어올려. 천국은 하늘에 있잖아요. 근데 사무엘이 어디서 올라왔대요? 땅에서 올라왔대. 땅에서. 땅에서. 우리 천국은 땅 속에 있어요? 아닙니다. <laughs> 네, 아니에요. 그리고 노인이 올라왔어요. 겉옷을 입었어요. 노인이 겉옷 입으면 사무엘이에요? 아닙니다. <laughs> 노인이 겉옷만 입었다고 사무엘이에요? 아니에요. 그럼 이 올라오신 이분은 누구예요? 귀신. 귀신. 악한 영이에요. 악한 영. 여러분들 귀신도 능력이 있습니다. 귀신도 포장을 합니다. 이 신접한 자에게 사무엘이 땅에서 올라올 그럴 대상이 아니에요.
여러분, 말이 안 돼요. 그러면은 우리가 용한 점쟁이가 갑자기 베드로 사도를 끌어올려요? 안 됩니다. 절대 불가능한 거예요. 지금 이 신접한 여인은 귀신에 의해서 점을 치는 여인이고, 그리고 그에 반응하는 대상들도 누구겠어요? 천사가 반응하겠어요? 선지자들이 반응하겠어요? 귀신이 반응하는 거죠. 그 귀신이 점괘를 정확하게 맞출 수도 있어요. 귀신이 귀신처럼 정확하게 할 수도 있어요. <laughs> 왜냐하면 용한 귀신이니까. 여러분, 아이고 용하네, 용해. 아, 귀신이 용한 거지. 그것도 좋다고 따라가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여러분. 귀신이 정확하게 알아요. 사울이 왕의 일을 그만두게 될 것을, 전쟁에서 죽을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알아요. 사울이 저러다가 언젠간 제풀에 쓰러지리라는 것을 알아요. 그러니 지금 이 상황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상황이 전혀 아닙니다. 만약에 이 귀신이 너 이번 전쟁에 나가면 죽어 라고 말을 했을 때 사울이 정신 차리고 내가 하나님께 회개해야지, 내가 죄를 지었어, 내가 지금까지 지은 모든 죄를 회개할 거야 했으면 그가 살았을까요? 죽었을까요? 내가 다윗에게 왕위를 넘겨주고 내가 다시 평민으로 내려가야지. 살죠. 그러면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왕인데 끝까지 자기 고집을 부리고 끝까지 자기 생각대로 했기 때문에 잘못된 결과가 일어난 것이지, 만약에 그가 회개하고 하나님께 정말 두 손 들고 돌아왔다면, 그리고 왕위를 아주 아름답게 다윗에게 넘겨주었다면 사울은 절대 죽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아름다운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기억되는 거죠. 비록 그가 죄악에 빠졌지만 회개하고 돌이켜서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쓰임을 받았더라. 얼마나 아름다운 마지막입니까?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이 죽일 수 있는 두 번의 기회를 줬지만 다윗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셔서 그를 살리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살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떠한 악인도 살리시기를 원하세요. 김정은 위원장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살리세요. 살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살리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돌아와 회개하고 돌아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살리십니다. 이 나라 모든 민족이, 온 세계가 그렇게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난 모든 이들이 돌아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교회를 내 이기적인 욕망으로 이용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이 지역이 살고 많은 이들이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뭔가 마음이 아픈 분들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기를, 지금도 아픈 분들은 손을 얹으시고 그 환부에 손을 얹으시고 우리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기도합니다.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더 하나님의 말씀에 나아가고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기적인 나의 욕망을 위해 살지 않게 하시고 이기적인 나의 욕망을 이용해서 하나님과 말씀을, 교회를 이용하고 자기 뜻대로 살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다스려 주시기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 겸손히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이 아픈 자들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 우리를 살리시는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몸과 마음이 아픈 자들을 위로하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상한 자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그 연약한 마음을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아버지여, 아버지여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고통받는 자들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지역에 많은 영혼들이 살아 예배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구원의 방주가 되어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때마다 주님을 떠난 자들을 위해 기도하며 저들이 돌아오도록 권면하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어떠한 상황을 만나든지 믿음으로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이기적인 욕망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이 아픈 이들이 있습니다. 아버지여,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육신을 살려주시고 저들의 마음을 살려주시고 아버지여, 주님 떠난 영혼들을 살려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이 지역의 많은 영혼들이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북녘 땅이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온 세계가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이 귀한 사역에 우리 교회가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더 많은 선교사님들을 후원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역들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새 힘 주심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